자, 이번에 할 건 뭐냐면 Fillet Surface 옆에 보시면 Chamfer Surface라는 게 있어요. 이 Chamfer Surface는 Curve Tool에 있는 Chamfer Curve하고도 비슷해요. 그래서 볼까요? 자, 얘를 가지고 Extrude 저렇게 했어요. 자, 그리고 나서 Chamfer Surface를 클릭하면 Curve Tool에 있는 Chamfer Curve와 똑같이 distance 해가지고 일 일 이렇게 나왔어요. 그죠? 자, 그래서 얘를 변경을 해줄 때는 자, 십, 팔 뭐로 할까요? 오. 자, 이렇게 했어요. 자, 그 다음에 Curve Tool에 있는 chamfer랑 똑같이 먼저 클릭한 게 십, 나중에 클릭한 게 오예요. 자, 그래서 클릭 십오. 그러면 자, 볼까요? 여기서 열 칸 들어갔고요. 얘는 다섯 칸 들어갔고요. 그죠? 그래서 똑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 chamfer의 단점이 뭐냐면 직각일 때는 계산대로 돼요. 근데 직각이 아닐 때는 애매해지죠. 어떻게 애매해지느냐? 자, 얘를 extrude 시켰어요. 이렇게 만들었어요. 자, 이거를 chamfer로 하기에는 상당히 애매해집니다. 그래서 그럴 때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쓰시는 게 좋냐면, 차라리 여러분들이 원하는 만큼 라인을 그려주세요. 이렇게 라인 라인을 그려주시고, 그리고 나서 얘를 extrude 시켜주세요. Extrude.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뭐를 해줘요? Trim 또는 split 해주시면 돼요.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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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마우스 여기서 드래그. 보면 chamfer랑 똑같이 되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쓰시는 게 차라리 나아요. 각이 졌을 때. Chamfer는 직각일 때는 계산하기 좋지만 이렇게 각이 졌을 때는 계산하기 애매해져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쓰시는 게 훨씬 낫습니다. 이해되시죠?
네.
자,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두 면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